궁.
이거
응. 애들도 3층 안 왔다. 좀 세?
둘러싼 게 아니라 여기는 아까 내가 들어올 때 본 셋이 끝이야.
응.
커졌어 또.
응.
반응 없어. 전혀 반응 없어. 여기 없고. 아, 그냥 아니?
도망갔어 또?
나 그냥 안내한 것 같은데.
일로?
앞에서 반기고 도망간 게 아니라 들어갔어.
또 오라고.
그리고 안에 보면
병실에
응.
이거 화장실이에요?
샤워실.
샤워실.
병실에 이름이 안 적혀있고
그러네?
밑에 층은 이름이 다 적혀있었거든?
그러네. 이름이 안 적혀있네.
이름이 싹 다 적혀있고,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찾던 거야, 형. 근데 2층 보면은 이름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적혀있어.
그치. 다
그리고 형이 올라왔을 때, 어?
부정행위? 아, 진짜 그러면. 이제 그 네가 얘기한 보여줄게요.
네.
신기한 것들을.
신기한 거야?
입고 왔습니다. 지금 불러냈어요.
응. 그냥 부르는 법을 찾았다니까?
와, 바로 들어오네.
원래 우리가 EMF 이게 진짜 안 된다 하잖아.
응.
근데 이걸 내가 불러내는 법을 찾았다니까?
제대로 쓰는 거?
메스 찍는데?
아니, 신령으로 귀신들.
메스 찍잖아.
오, 씨발 놀래라. 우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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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놀래라.
왜? 아, 왜?
와, 얼굴 반쪽 깨진 여자 귀신이 왜 바로 우리 뒤에 서 있었어. 와, 얘 때문에 물렸나봐. 아, 그러니까 형이 요새 트라우마가 이거야. 너무 놀래.
내가 더 놀랬어, 씨.
봐봐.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 부르는 법을 속에서 기도문을, 오, 씨발 놀래라. 여기도 왜 와 있어. 아, 오케이.
음료수 빼고.
일단 들어왔습니다. 아,
형 소리 놀랐어.
어?
형 소리 놀랐어.
야, 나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, 이거?
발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?
아, 이거 안 되겠다. 여기 귀신도 제정신 아니다. 안에는. 칼 줘봐. 보일 거면 보여라, 차라리.
어. 형, 여긴 있겠다, 진짜.
할머니, 여기 있어. 아까 할머니 있다 했잖아.
응.
여기 앉아 계셔. 오, 씨발, 오, 와. 야, 뭐야, 이거. 잠깐만.
왜, 형?
오, 야, 야, 카메라 줘봐. 오, 뭐야. 와.
와, 여기 옷이랑 다 그대로 있다.
아니. 아, 잠깐만. 와. 아니, 근데 여기 왜 군인들이 있는 거야?
어?
와, 군인들 4명에서 나란히 서 있는데? 이렇게 저런 건 아닙니다. 제발.
저 사람 형태 아니지? 사람 아니지?
어디?
일단 하나하나 형태 해보자.
저 사람 아니지? 애기 형태.
어디?
사라졌어. 아, 씨발.
잠깐만. 아, 근데 여기 장난 좀 심할 거야. 일로 와봐. 여기부터 스타트 할게요. 아, 씨발, 창문 진짜. 여긴 괜찮아.
저 박쥐 아니야?
저 박쥐야?
박쥐, 아, 안녕하세요. 일단 박쥐는 있는데, 여기 여자 하나 있거든? 야, 근데 저고리 같은 걸 입었는데?
야, 꼬마가 여기 왜 있냐? 완전 그대로 있네요. 야, 너 여기 왜 있니, 꼬마야? 근데 내가 어른가 들어가, 들어가. 약간 약하다. 다 기사생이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나를 근처 방이 없습니다. 잠시 잠깐 온 건데 꼬마야, 해를 끼치러 온 건 아니거든. 칼 말고 붙여줘. 꼬마애가 그냥 쭈그려서 우는데? 근데 여기 왜 이거 꼬마 용품이 있는 거 보면은 확실히 있나 본데? 꼬마들도 입원을 했었나? 다 애기야, 괜찮아. 잠시 잠깐 온 거야. 안 밟을게? 아니, 그가 와, 나도 밀어. 그래도 지금 부채를 바꿨는데 잠깐만, 방법이 있을 거야. 너무 우는데? 왜 이렇게 웃냐? 야, 여기서도 애기들이 있었네. 그러니까 요양병원이 아니라 전체적인 병원이었어.
음.
이 꼬마도 여기서 치료받다 죽었대. 확실히 여기가 응급실이었네. 여기가 응급실이어서 응급처치 받다가 얘가 바로 자동차. 야, 이게 응급실이 돼 있잖아. 그리고 꼬마가 여기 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 처치를 받다가 이렇게 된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죽은 애가 바로 있는 것 같아.
너냐? 아니지. 다행이다. 여기서 한번 할게요, 일단. 이제 이쪽 라인 녹음 여기서 할게요. 지금 이 구간부터 해서 이렇게 응급실이고 이쪽 라인이 피비린내가 제일 많이 나는 곳이야. 아 몰라, 영가들 지금 나 자꾸 난리 났어. 그래서 녹음 이 자리에서 할게요. 후레쉬 다 꺼봐. 녹음하겠습니다. 할 말 있으면 여기서 해주실래요? 와 진짜 이왕 이렇게 나온 거 당겨주라. 뭐라는 거야 위에서. 야,
사람 있는 것 같은데?
이건 사람 소리인데? 나 이거 진짜 사람이 맞을걸?
아, 맞는 말 진짜.
누구 계세요? 후레쉬 다 켜봐. 그치?
아, 밖에 있다.
아, 방송 보고 왔다는데? 아, 일단 우리가 잠깐 나왔어요. 그거 아니야? 여기 밖에 있던 귀신들 있잖아. 우르르 따라 들어간 거?
아, 진짜?
여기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요? 기운이 다운됐어. 이 라인 기운이 확 다운됐어. 우르르 따라갔어, 여기다. 난 몰라.
다 남자야. 즉 여기 체험단 온 그 학생들은 남자야.
할 말 있으면 여기서 해주실래요?
다 남자야. 아, 이거 내 소리다.
형 소리 맞지?
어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이왕 이렇게 다 온 거 당겨주라. 근데 여자가 있을 이유가 없어. 뭐라는 거야, 위에서.
어, 여자다, 형.
그래, 여자라니까.
여자다.
으, 이거 여자라니까.
분명히 10명이었거든?
보여요?
나올 때 9명이면.
반응 작죠? 반응 없죠? 다 빨려갔어, 절로.
나온다, 친구들.
음성인데 다 들어갔어. 와, 쟤 나오니까 얘 반응한다.
어?
쟤 나오니까 반응한다.
어, 반응했어, 지금. 내 칸까지 갔어.
나 헤아려 볼게.
우와, 쟤네 나오니까 반응한 거 봤어?
9명이면 레전드야, 9명이면.
야, 삼각대 막 갔다, 이거. 이거 봐, 부러졌다. 아니, 멀쩡한 삼각대가 왜 부러져, 갑자기?
아, 부러졌네.
아, 부러졌다.
아, 부러졌네.
나 이래갖고 삼각대 여분 하나 챙길라 했었거든.
이건 걷던데, 그냥, 형?
쟤네 왔다가 더 어지러워. 다 화났는데? 아, 잠깐만, 이거. 아니, 이게, 얘 열받았다, 다. 얘.
뭐야? 뭐야? 왜? 왜?
괜찮아, 와, 와.
뭔 소리야?
아, 오지 마. 어, 제발. 오지 마.
오! 공 누가 쳤어? 누가 쳤어? 너가 찬 거야? 아니, 공 누가 쳤는데?
형이 산 거겠지?
나 안 찼어.
뻥치지 마.
나 안 찼어.
나 아니야.
뭐라 했어, 방금? 나라 그러지 않았어?
아, 진짜 니네 둘 다 이거 지금 니네가 찬 거 아니야?
나 더래.
어?
더.
더?
나 아니야, 진짜.
나 아니야.
진짜 너네가 한 거 아니야, 방금?
아니야.
여기시 여기야. 여기는 정신과 병원 같은 느낌.
응. 와, 다 철창인데?
아, 잠깐만.
다 철창이야.
오! 와! 이거 안 돼. 들어가. 한쪽만 들어가.
철장인데?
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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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뛰어다닌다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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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찾았다. 꼬마 둘이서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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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근데 여기는 왜 이런데 꼬마 애들이 이렇게 뛰어다니지? 다 철장이야. 후레쉬 불빛 약하다. 아, 아우.
드려, 귀신이 있다, 키.
어? 아, 이거는 나이 있으신 분들 이름이야, 확실한 거. 빠르게 돌아다니. 아니야, 여기는 소아병동 같진 않아요. 입원해 있는 이름들이 다 어르신분들인데, 잠깐만, 귀신들이 이쪽에 왜 없냐?
아, 갔다 와보자. 붙여줄래? 내 거. 다 쳐다보자. 다 줄에. 일단 방송용 후레쉬를 켰어요. 오, 잠깐만. 오, 미친 새끼 같아. 매달려 있어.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어. 한번 해봐. 철창 쪽으로 해봐. 대각선.
있어요.
어?
있어.
변화. 확실한 건 정신과 그건데,
그래서 지금 쇠창살이 게 있네.
이게 정신과를 막아놓은 그건데, 나는 궁금한 게 왜 꼬마애들이 계속 있냐고.
머리카락, 머리, 가발, 아, 놀래라, 씨.
가발, 가발. 아,
가발 맞지?
가발이야, 가발. 쿵,
야, 잠깐만.
또 콩소리 들려. 응?
쿵.
이거
응. 애들 다 3층 안 왔다. 좀 세?
둘러싼 게 아니라, 여기는 아까 내가 들어올 때 본 셋이 끝이야.
응.
커졌어 또.
응.
반응 없어. 전혀 반응 없어. 여기 없고, 아, 그냥, 아니?
도망갔어 또?
나 그냥 안내한 것 같은데?
일로?
앞에서 반기고 도망간 게 들어갔어.
또 오라고.
그리고 안에 보면, 아, 옆에 가족이야? 저기 헌팅할게요. 여기서 자살하는 사람 같아?
따봉! 따봉!
이 병원에서 자살을 했거나,
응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리고 옆에 손장선 누구지?
근데 형이 여기 없다고 하는 이유는 알 거야. 병실에 이름, 병실에,
추격.
어, 어.
이거 화장실이에요?
샤워실.
샤워실, 샤워실.
병실에 이름이 안 적혀 있다.
그러네?
밑에 층은 이름이 다 적혀 있었거든?
그러네. 이름이 안 적혀있네.
이름이 싹 다 적혀 있고, 그러니까 여기까지 안 찼던 거야, 형. 근데 2층 보면은 이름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적혀 있어.
그치. 다 있긴.
그리고 형이 올라왔을 때,
부정행위.
부정행위? 아, 진짜 그러면 강사네.
뭐 있었다 해야지.
안녕하세요. 앞에서 환영해 주신 거예요? 형, 형, 형. 여기 없어. 돌아다니는 거. 저랑 장난치고 싶은 생각 없는데? 여기서 뭐 하다 죽으신 건가요? 그리고 그 옆에 계신 분들은 누구예요? 교수님. 한 번 더 알려주실래요?
저기 보자. 가나사씨.
다시.
뭐라고?
40?
난 당신을 듣고 운이 다한.
한 번에 이렇게 세 개가 연속. 운이 다 했다고요, 저희가?
진,
와, 진짜 영화의 한 장면 같이 봤다.
왜?
둥둥둥.
뛰어와?
아니, 천천히.
아, 팡팡팡 이런 식으로?
아, 이거 제일 매운 됐거든?
어.
들어가자.
때려봤어.
이 사람, 여기 관계자야. 확실한 거.
여기 병실에 있던 사람 아니고.
관계자야. 어. 그리고 뭔가 되게 억울해서, 와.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전화를 쳐놨잖아.
음,
지키는 것 같아. 여기를 지키는 것 같아.
음,
무슨 얘기인지 알아?
음.
이게 뉴스에 안 나온다. 아, 열어줘.
운영.
그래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기 관계자야.